핵심 논점은 부정선거입니다. 누가 내란 수괴든 암살을 시도하든 계란을 투척했든 헌재가 제대로 판결하든 정치적인 판단을 하든 뭐가 어찌됐든 다 필요 없고 핵심은 부정선거라는 거죠. 저는 항상 핵심과 본질을 잘 파악해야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사태의 핵심과 본질은 무엇보다 부정선거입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국익적으로 미국의 손을 잡아야 우리의 안보와 경제를 같이 위기로부터 구하는 거라고 보는데요. 이미 중국의 속국인 양 돌아가고 있는 지금 정치권, 언론, 경찰, 사법부 등등을 보면 참담합니다. 중국의 속국이냐, 미국의 동맹으로서 신뢰할 만한 공급망이 되느냐 선택을 해야겠죠. 전자인 중국의 속국을 선택한다면 대한민국은 중국과 같은 관세를 부과받고 한미 에프티에이는 해제될 것이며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는 쇠퇴기를 걷게 될 것입니다. 좋은 건 중국한테 다 털리고 중국은 알맹이를 쏙 빼가서 자기 걸로 만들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에 유입되는 자본과 활개치고 있는 사모펀드에 대해서도 우리는 탈탈 털어서 잘 살펴야 합니다. 친미 친중의 아이콘으로 각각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대표를 볼 수 있는데요. 부정선거를 밝히려는 자, 덮으려는 자, 이렇게 나눠서 봐도 역시 정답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독재를 하려는 사람이 왜 부정선거를 밝히자고 천명도 안 되는 군인 데리고 개헌을 하겠습니까? 일당 독재는 이미 완성 단계에 들어서려는 중이었었고 그걸 목숨 걸고 막은 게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고 탄핵 심판에서 각하 혹은 기각 가능성이 커지면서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은 더 반발하고 기만하고 선동하고 투쟁하고 이간하고 통제하려 할 겁니다. 그게 바로 공산주의의 전략 전술이니까요. 대통령이 복직하게 되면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시겠죠. 그러면 부정선거와 반국가 세력에 대한 검증의 시간이 올 겁니다. 대통령 계엄과 탄핵 정국 이후 하나씩 드러나고 있는 사실들이 있습니다. 화웨이가 한국의 선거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는 대통령의 발언을 들었다는 매슐랩 시팩 대표, 선관위 서버 외 임시 서버가 선거 기간 때 리스됐고 선거 후 반납됐다. 선거 때 더 강화해야 할 선거망 보안 관제를 하지 않았었다. 결국 외부에서 선관위 서버를 조작할 수 있게 문을 열어준다는 뜻이다. 라는 선관위 내부자의 폭로까지도 유튜브 채널 이영돈 티비에서 다뤄줬죠. 부정선거가 망상이 아닌 실체라는 것이 점점 다가오고 있고요. 대통령이 복귀하시면 일거에 척결하실 거라는 약속을 지키실 거라고 많은 분들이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이 만일 탄핵 인용으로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게 되는 상황이 온다면 부정선거는 덮이고 일당 독재 시대가 열릴 겁니다.
대한민국은 부패한 권력에 의해 후퇴하게 되는 것이죠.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사회, 아무 말이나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사회가 될 겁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잃어버린 그런 땅을 우리 자식들, 미래 후손들에게 물려줄 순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목소리를 낸 거고요. 우린 국민의 주권인 투표, 부정선거 의혹을 깨끗하게 씻어줄 수 있는 용기 있는 영웅을 선택하면 됩니다. 당을 지지하는 문제가 아니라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오직 부정선거에 집중해서 이를 둘러싼 카르텔을 척결하기 위해 한미 협력을 이뤄가야 합니다. 오랫동안 부정선거와 싸워오신 황교안 전 총리와 트럼프가 그레이트 고든이라고 말을 하며 전적으로 동의한다고 발언을 했었던 고든창도 부정선거 척결을 위한 한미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든창 박사님은 한국 부정선거는 현재 일상화된 매우 보편적인 문제라면서 망상론에 대해서 일축했는데요. 대한민국이 부정선거의 거대한 카르텔에 의해 장악된 상태라고 보고 있는 것인데요. 또한 선관위 의혹을 무마하고 좌파 세력이 득세하고 있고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내란이라며 탄핵하려는데 이는 민주당이 정권을 찬탈해서 남한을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고자 하는 것이라고 고든창은 진단했습니다. 고든창은 또 민주당은 남한이 김정은의 체제로 흡수되기를 원하지만 그것은 불가능하다면서 현재 남한을 전복시켜서 사회공산국가로 구축하는 것이 이재명의 목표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좌파 진영으로부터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다. 이재명은 매우 위험한 인물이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만일 조기 대선을 하게 된다면 민주당과 중국이 공조해서 반드시 부정선거를 기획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선관위가 계속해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제대로 모른다면 직무유기입니다. 이공삼공도 나라를 지키겠다고 이건 아니다. 대통령의 진심을 그동안 너무 몰랐다면서 눈물 흘리는 젊은 세대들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십 대도 눈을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공, 칠공, 팔공 여러분은 진즉에 대한민국 살리기에 나서고 계시죠. 사공, 오공 여러분도 눈을 뜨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애국열사 두 분께서 분신하셨죠. 최근에 돌아가신 칠십 대 후반 남성분께서 이런 유인문을 뿌리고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그분의 글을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젊어서 진보였습니다. 김대중 씨를 좋아했고 노무현 대통령에게 한 표 찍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미선이 효순이 미군 탱크에 의한 교통사고와 광우병 사건, 세월호 사건을 보면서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뒤에 숨은 종북 세력들의 음모가 엄청났습니다. 이제는 좌우의 문제가 아니고 옳고 그름의 문제인 것입니다.
간첩 이재명, 이석기, 박선원, 친중 세력인 경찰, 법원 판사, 헌법재판관, 선관위원, 또 국민의힘 배신자들, 종북 세력인 이념에 빠진 성공회 신부들, 대형교회 목사, 이들 모두가 공산주의자와 동조자들입니다. 이들이 있는 한 우리나라는 공산주의 국가가 됩니다. 나라의 미래가 없고 젊은이의 미래도 없습니다. 교회와 모든 종교가 서서히 없어질 것입니다. 오호 하나님, 우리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생각 있는 모든 백성들 죽을 각오로 맞섭시다. 대한민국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